이야기 나눴죠. 나는 뭐 우리 국가가 국정원이 국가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정부 조직이 뭐 선거 개입을 했다는 것은 우리 민주주의의 참혹한 후진성이나 퇴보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나는 이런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국민들이 함께 보다 나은 정치적 가치를 또 민주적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나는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 제 주장입니다.
시위를 하시게 된 동기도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이게 모든 누가 특정한 게 아니라 그냥 그 개인들의 어떤 그 표현이지.
차라리 여기보다도 다운타운 총영사관 앞에서 하는 게 오히려 더 명분이 있지 않을까. 미국이 왜 이런 frauded election에 대해서 speak out을 안 하는지, 왜 미국이 이거를 암묵적으로 support를 하느냐. 이것을 우리가 이 교민들을 상대로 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오늘 여기서 그냥 알리기만 하고 우리가
아니요, 근데 여기서 알릴 수가 없거든요. 여기 private property고 건물 주인이 허락을 안 하셨거든요.
예, 근데 그래서 우리가 그럼 차라리 그러면은 신문에 광고를 내 가지고 예, 아 그래요?
그래서 가셔야 되거든요.
I'm very honored to be part of this event, Democratic Local Chapter picnic. As a Korean and American citizen, I'm very happy to share certain political issue which is happened in last presidential election. It is very shameful. Also, it is very dishonorable situation we are facing in the history of our country. National Intelligence Service involved in political campaign, messing up and also posting over 5,000 online 그 뭐죠? Online ID to manipulate in the favor of the ruling party. It is much worse than Nixon Watergate, which has happened that many years ago. So actually, I believe this is political Counter evolution or backward phenomena. And I wish American citizen or Democratic Party will witness this issue as common agenda in your arena or political arena, so that we can achieve the value and ideal of democratic dreams in both countries.
저 불순 세력 아니야? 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어때요? 그래서 내가 기사에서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하야하라는 말까지 나왔다고 저 사람들이 주장하는 게. 그치? 난 틀린 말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 기록을 다 가지고 있어 지금. 박근혜 발언 취소하고 하야하라. 어? 이런 경거망동한 행동을 하고 있는 단체를 재향군인회장으로서 그냥 두고만 볼 수 없다 이거야. 재향군인회는 국가안보단체로서 엄연히 할 말 해야겠어. 저는 일종의 불순 세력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그런 사람들이 조용했던 우리 아틀란타 타운에 나타나가지고 이런 행위를 한다는 것 자체가 불만이에요. 응? 우리 아틀란타가 지금 30년, 40년 동안 얼마나 조용했어요. 이런 세력들이 등장하기 시작해가지고 이건 우리 이 아틀란타 교민들 노인의 한인의 뭐 재향군인의 평통 할 것 없이 보수 단체들 다 모여가지고 자유총연맹까지 합쳐서 우리가 기자회견을 할 거예요. 수일 내로, 내일 모레 새로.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느끼는 바로 얘기하면은 이건 뚜껑이 열려가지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내가 흥분된 상태라. 저런 세력들이 어떻게 아틀란타에 존재하고 있는지 이 자체를 내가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우리 한인사회는 15만이라는 한인사회의 이슈가 한두 가지가 아닌데, 지금 이 몇 사람이 와서 그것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을 갖다가 자기네 개인 의사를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이 우리 많은 교포사회에서 움직이고 있는 큰 쇼핑센터에서 공개적으로 뭐 집회를 형식으로 해서 떠든다는 건 이 조용한 아틀란타 한인사회 발전을 위해서 저해뿐이 아니라 아틀란타 교민사회를 분열시킬 수 있는 그런 행위를 막 한다는 건 이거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이것이 자기네가 떠드는 것만큼 지금 대한민국이나 국제사회, 우리 교포사회에 심각한 문제가 되는 그런 이슈도 아닌 걸 가지고 이렇게 길거리에서 미국 경찰까지 오도록 만드는 그런 행위를 더 이상 묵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건 우리 애틀랜타 한인사회 발전에 아무런 이득이 없는 이런 걸로 해서 자꾸 교포사회가 분열될 수 있는, 여론이 분열될 수 있는 계기밖에 더 될 게 없다.
국정원이 선거에 개입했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
그게 아직 발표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 자기들 나름대로의 국정원이 개입을 했다는 둥 결과가 나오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걸 가지고 미리 지금 배포를 하고 언론에 공개를 한다는 건 저 사람들 잘못된 거예요. 그게 확실히 판결이 난 이후에 자기들이 액션을 취해도 취해야지 아직 지금 결과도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 잘못됐다고 그러면 말이 안 되죠.
바로 그거예요.
그죠?
바로.
그건 교포 사회를 분열시키는 거라고 지금.
그렇지.
여기 지금 우리가 30, 40년 동안 교포 단체들이 말없이 잘 활동을 해오고 있는 와중에 이런 이름도 없는 미주연합? 이런 단체도 아닌 단체라고 자기들끼리 폄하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이 나타남으로써 우리 교포 사회도 이간질을 서로 시키고 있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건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안보단체를 소집을 해가지고 저게 막강한 우리가 적당한 대책을 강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일 내에.